안녕하세요. 오늘은 산뜻한 울 스카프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우미우에서 이쁜 스카프가 나왔다고 어떻게 만드냐고 만들고 싶다고 문의가 많았어요. 그래서 미우미우에서 무슨 스카프가 나왔나 하고 찾아봤는데 요런 스카프가 나왔습니다. 요 스카프예요. 어렵지 않은 기법이고 제가 또 많이 쓰는 패턴이기도 해요. 많이들 쓰죠. 그라니 스퀘어라는 거에도 많이 있고 이 스카프인데 이렇게 패턴이 어렵지 않습니다. 구멍이 있기 때문에 부피감이 조금 덜해서 가볍게 착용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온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로 만들면 되겠죠. 가격이 73만원. 73만원 밖에 안 해요. 네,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코수는 4의 배수 플러스 1로 잡겠습니다. 4의 배수 플러스 1. 바늘을 두 가지를 쓸 거예요. 저는 지금 5호 바늘로 우선 사슬코를 4의 배수 플러스 1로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요게 21코로 잡아서 뜬 목도리인데 여기 폭이 대략 한 11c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미우미우 원작은 좀 더 커요. 한 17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코를 조금 더 잡겠습니다. 21코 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하고 한 코, 4의 배수 플러스 1. 코만 잡았을 때 폭이 16.
32 안 하고 28개만 할까 봐요. 하나, 둘, 셋, 넷. 29코. 그러면 4에 비해서 플러스 1이 되겠죠? 조금 더 크게. 여기에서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단까지는 짧은뜨기입니다. 짧은뜨기니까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사슬뜨기 어떻게 하는지는 기초 강좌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코에 기둥코 다음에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짧은뜨기도 기초 강좌 보시면 돼요. 코에 넣고 걸어서 들어갔던 대로 나오고, 감아가지고 이 두 개를 다 빼주는 게 짧은뜨기입니다. 두 번째 코에 넣고 걸고 나오고, 감아가지고 두 개 다 짧은뜨기. 다음 코에 넣어서 실을 걸고 들어갔던 대로 나옵니다. 잘 잡아주시고 감아가지고 두 개를 다 빼면 짧은뜨기. 이렇게 첫 번째 단부터 세 번째 단까지 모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세 번째 단까지 모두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그 다음 패턴에 들어갈 거예요. 패턴에 들어가면서 바늘을 바꿔줄 겁니다. 5호 바늘로 짧은뜨기를 했고 저는 7호 바늘로 패턴을 뜰 거예요. 그 이유는 이 짧은뜨기는 29코 모두 넣어서 다 빼곡하게 떴잖아요. 근데 위에 패턴이 들어가면 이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이 구멍 자리가 사슬코로 만들어지는데 이 바늘이 다 안 들어가게 되면 밑에 거보다 살짝 오므라드는 느낌이 나요. 똑같은 바늘로 하게 되면. 그래서 어느 정도 밑에 폭과 같은 넓이로 만들기 위해서 바늘 사이즈를 키워줬습니다. 저는 이게 한 코 한 코 한 코 모두 작업할 때와 다르게 사슬코가 중간에 들어가면 조금 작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늘 사이즈를 키워줍니다. 5호, 짧은뜨기는 5호로 했고 이제 패턴에 들어갈 때는 7호로 해주겠습니다. 패턴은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한길 긴뜨기와 사슬코로 이어집니다. 한길 긴뜨기 3개와 사슬코 하나, 그래서 4코, 4코 플러스 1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코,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는 사슬코 3개. 그래서 사슬코를 하나, 둘, 셋. 첫 번째 코 해줬고, 두 번째 코에 넣어야 되는데 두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가 아니고 사슬코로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는 사슬코 4개. 그 다음 한길긴뜨기를 어디다 하냐면 첫 번째 사슬코 3개로 했고 두 번째 코는 사슬코 하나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총 4개. 그래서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1개. 그 다음 코에 하나. 한길긴뜨기 한 코씩 3번 해주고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도 기초 강좌에 보시면 있어요. 한길긴뜨기 감고 한 칸 건너서 코에 넣고 다음은 3개. 그 중에 2개 빼고 2개 빼고 감고 넣어서 나오면 3개. 그 중에 감아서 2개 빼고 다시 한번 감아서 2개 빼고 감고 넣고 나와서 감아서 2개, 감아서 2개. 이렇게 3개를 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3번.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다시 한 칸 건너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또 세 번, 사슬코 하나, 한 칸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씩 세 번, 또 사슬코 한 개, 한 칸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씩 세 번, 또 사슬코 한 개, 한 칸 건너서 한 개씩 세 번, 세 번, 사슬코 하나, 또 한 칸 건너서 하나씩 세 번으로 끝납니다. 근데 여기서도 살짝 뭐 팁이라면 팁인데, 마지막 거가 요 짧은뜨기 요 위치에다가 하면은 여기가 살짝 튀어나오게 보여요. 여기가 밑에 그 기둥코짜리 때문에 살짝 튀어나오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디다 하냐면 코에다 안 놓고 그 기둥코 만든 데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코에다 안 넣고, 원래 짧은뜨기 원래 코가 여기인데 요 부분에 안 넣고 요 코에 안 넣고 여기 기둥코 잡은 부분 여기다 넣어서 작업을 해주면 여기만 그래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해주게 되면 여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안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 보이게 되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단도 첫 번째 스타트는 사슬코 4개, 4개 해주시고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나면 이렇게 구멍들이 보이잖아요. 사슬코 한 자리에 이렇게 구멍들이 뻥뻥 보입니다. 그죠? 여기에 한길긴뜨기 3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사슬코 하나. 요게 세트입니다.
또 다음 구멍에 한길긴뜨기 3개. 이제 코마다 찾아갈 필요 없이 그냥 그 구멍 밑에 사슬코 위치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씩 넣어주세요. 그리고 사슬코 하나, 다시 한길긴뜨기 3개, 한 곳에 3번, 3번, 그리고 사슬코 1개, 다시 구멍에 한길긴뜨기 3번, 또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 3번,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 3개, 또 사슬코 하나, 마지막 아래에서 사슬코 4개 한 첫 번째 코 있죠? 그 밑으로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3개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우선 2개만 해주시고 2개를 해주시고 마지막 1개는 힘드시면 그냥 밑으로 넣어서 3개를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쏙 들어가게 돼요. 살짝 밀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마지막 코는 사슬코, 밑에 사슬코, 원래 세 번째가 첫 코잖아요. 첫 코 위에다 걸어서 이렇게 코에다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해주는데 저는 세 번째 사슬코 아니고 두 번째 사슬코 해줬습니다. 두 번째 하나, 두 번째에다 사슬코에다 넣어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면 이 라인이 일자로 만들어집니다. 꼭 정해진 규칙은 아닙니다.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이쁘게 나와서 저는 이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다시 또 스타트는 사슬코 4개 돌려서 구멍에 한길긴뜨기 3번, 사슬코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또 세 번. 계속 이 패턴 반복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 셋. 요번 건 보통 속도로 했어요. 일부러 느리게 천천히 뜨지 않았습니다. 어렵지 않은 거기 때문에 보통 속도로 찍었습니다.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 3개, 셋. 또 사슬코 1개, 한길긴뜨기 3번, 사슬코 하나. 마지막 2개를 해주시고 마지막은 사슬코 두 번째 하나, 둘. 밑에 단에서 총 4개 떴잖아요. 스타트 할 때. 그 중에 두 번째에다 넣어서 코에 걸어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반복으로 패턴을 떠주시면 돼요. 5호 바늘로 떴고 지금은 7호 바늘로 여기가 라인이 일자로 됩니다. 같은 5호로 뜨게 되면 이 지금 위에 구멍무늬 패턴이 살짝 작게 나와요. 그래서 밑에 짧은뜨기는 5호, 바탕 무늬는 패턴은 7호 이렇게 저는 뜨고 있어요. 실에 맞춰서 바늘 사이즈를 조절해 가면서 변경해 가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폭은 다 4의 배수 플러스 1로 코를 잡으시면서 내가 원하는 넓이로 전 17cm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한 150cm 정도 뜨면 될 것 같아요. 길이나 폭은 본인이 원하시는 사이즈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150cm 뜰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150cm가 될 때까지 떠야겠죠. 이 목도리는 반복 패턴입니다. 둘, 셋, 넷. 또 돌려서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 사슬코 1개, 한길긴뜨기 3개, 사슬코 하나, 한길긴뜨기 셋.
사슬코 한 개. 자, 이렇게 약 150cm 또는 본인이 각자 원하는 길이로 떠갖고 오세요. 다 완성이 되면 또 마무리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에 우선 하고 다시 보여드리면, 저는 마지막 한길긴뜨기 3개 중에 마지막 거는 밑에 사슬코 1개, 2개, 하나, 둘, 여기다 코에다 딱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 라인이 예쁘게 맞춰지더라고요. 이렇게 짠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5호 바늘로 했잖아요. 짧은뜨기를, 짧은뜨기 3단을 5호 바늘, 그리고 바늘을 바꿔서 이 패턴은 7호 바늘 했기 때문에 이 폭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랑 이 패턴이랑 같은 바늘로 하게 되면 이 짧은뜨기 부분이 치마처럼 약간 밑이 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바꿔서 했습니다. 근데 마무리도 마찬가지로 7호로 패턴을 떴으니까 5호 바늘로 짧은뜨기를 똑같이 해줍니다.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돌려서 짧은뜨기, 코마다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코마다 짧은뜨기, 여기 사슬코 부분에도 짧은뜨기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위에도 다 짧은뜨기, 사슬코에도 짧은뜨기, 이렇게 또 똑같이 3단 마무리 해주시면 울 스카프, 미우미우 스타일 울 스카프가 완성이 됩니다.
사실은 이 패턴은 미우미우에서 나오기 전부터 많이 활용되던 패턴이에요. 저도 많이 썼던 거고. 근데 왠지 또 어디서 나왔다 그러면 유독 관심이 많이 가잖아요. 하나, 요 끝에는 하나, 둘. 이때는 하나, 둘, 셋. 세 번째에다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끝에는 사슬코 하나, 이렇게 둘. 마무리해서 똑같이 다시 보여드릴까요? 마지막 왔을 때는 한길긴뜨기 위에다가 하나씩 해준 다음에 사슬코 밑으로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마지막 짧은뜨기는 밑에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세 번째 위에다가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해서 한 단 마무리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둥코 해주시고 돌려서 또 짧은뜨기를 다 해줍니다. 첫 번째 단만 잘 해주시면 완성이 되죠. 어렵지 않게 똑같이 세 단을 해주시면 좋은데 저는 뜨다 보니까 실을 조금 많이 남기지 못했네요. 부족하네요. 그래서 두 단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 다시 풀러서 하셔도 되고, 만약에 저랑 똑같은 상태가 되시면 세상에 딱 맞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세 단, 세 단 해주시고 그러면 끝! 미우미우 스타일 울 스카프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미우미우 스타일로 73만원짜리 스카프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길이와 폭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4의 배수 플러스 1로 코 잡아서 짧은뜨기 3단 패턴, 끝날 때도 짧은뜨기 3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미우미우 스타일 울 스카프 완성.
이쁘게 마무리 하시고 다음에 또 이쁜 작품으로 만나요. 안녕.